옛날에는 부부들끼리 여기저기에 서로 비상금 숨겨가지고 청소하다가 발견하고 책 보다 발견하고 그런 해프닝이 있었잖아요.
저도 얘기만 들었는데 그런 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도 가끔 상여금 받는 계좌를 본본과 달리하는 분이 계신다는 이야기는 듣습니다.
근데 그거 아내 몰래 비상금 만들고 그러면은 그거는 횡령이에요?
그렇죠, 횡령이죠. 공유물의 경우에도 한쪽이 임의로 처분하거나 소비하면 횡령죄가 성립하는데요. 다만 이 부분은 원래 이론적으로만 성립했는데 이제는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겠네요.
엥? 왜 이론적으로만 성립해요?
원래는 부부간의 횡령 등 경제범죄의 경우에는 형을 면제하는 조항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부부간의 횡령이 성립하더라도 형사재판까지 가는 일은 없었죠. 그런데 해당 조항에 대해서 헌법 불합치 결정이 나면서 지금은 적용이 중지된 상태인지라 지금으로서는 실제로 유죄 판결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죠.
이용. 아니 근데 그래도 부부 사이면 같이 쓰는 돈인데 조금은 그쪽 맘대로 빼서 써도 되는 거 아닌가?
뭐 부부간에는 일상가사 대리권이 있으니까 그런 일상가사에 속하는 일로 공금을 사용하거나 했다면 상대방의 의사에 반한다고는 말하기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 이러한 가사 대리권은 가정생활상 상시 행해지는 경우에 한하는 거라 대부분의 비상금이 취미생활 등을 위한 거라는 점을 고려하면 그렇다고 횡령의 성립을 막을 수 있을 가능성은 희박하죠.
애니.
혹시 가족 몰래 비상금이라도 모으고 계신 건가요?
아니 혹시 모르잖아요. 그런 게 필요한 순간이 있을지.
아직은 안 하신 거죠?
음, 네.
흠.
아니 안 했다니까요.